김민재가 2023년 발롱도르 최종 순위 22위를 차지했습니다. 발롱도르를 주관하는 프랑스의 프랑스풋은 31일 파리에 위치한 샤틀레 극장에서 2023 발롱도르 시상식을 진행했고 이번 발롱도르 주인공은 리오넬 메시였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우승자인 메시는 트레블을 달성한 엘링 홀란드를 제치고 통산 8번째 발롱도르 위너가 됐습니다. 김민재의 순위에도 관심이 쏠렸는데요. 김민재는 앞서 9월 초에 공개된 발롱도르 후보 30인에 포함된 바 있습니다. 이번 명단에서는 아시아 선수 중 유일했는데요. 또한 대한민국 국적 선수로는 설기현, 박지성, 손흥민 이후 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다만 설기현, 박지성은 모두 표를 받지 못했습니다. 투표를 받은 것은 손흥민이 처음이고 2회 이상 후보에 선정된 건 역시 손흥민이 유일합니다. 지난 2022 발롱도르 투표 당시 손흥민은 5표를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2021-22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는 등 경이로운 시즌을 보냈고 최종 투표 결과 11위에 랭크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한국 국적의 김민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30인 명단 중에 센터백 포지션인 선수는 김민재 포함 3명이었습니다. 바로 맨시티의 후벤 디아스와 그바르디올입니다. 우선 디아스의 경우 지난 시즌 맨시티가 트레블을 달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센터백인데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26경기, 챔스 12경기, FA컵 3경기를 소화했고 챔스와 FA컵의 경우 결승전 선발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그바르디올은 크로아티아 출신의 2002년생으로 지난 시즌 라이프치히 주전 센터백으로 뛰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또한 코뼈에 금이 가 특별 제작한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로 참가했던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7경기를 소화하며 크로아티아가 3위에 오르는 데 기여했습니다. 김민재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김민재는 21-22 시즌을 앞두고 튀르키예 리그의 명문 페네르바체로 이적하며 유럽 무대에 첫 발을 들였습니다. 곧바로 주전 자리를 꿰찬 김민재는 매 경기 뛰어난 존재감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이에 힘입어 입단 1년 만에 많은 팀들의 관심을 받게 됐고 그중 한 팀이 바로 나폴리였습니다. 당시 나폴리는 칼리두 쿨리발리의 대체자를 찾고 있었고 이에 김민재를 영입했지만 처음에는 의문부호가 있었습니다. 쿨리발리는 수년 동안 나폴리의 핵심 센터백으로 군림하며 이탈리아 세리에A 정상급 선수로 분류됐는데요. 그런 쿨리발리의 대체자가 유럽 진출 2년차의 빅리그 경험도 없었던 김민재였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김민재는 이러한 우려를 씻어내고 나폴리에서도 엄청난 임팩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시즌 초반부터 주전으로 활약했습니다. 김민재가 후방을 든든하게 버텨준 나폴리는 33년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나폴리에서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준 뒤 뮌헨에서도 순항 중인 김민재는 발롱도르 최종 순위 22위에 랭크됐습니다. 2019년 손흥민의 순위와 같습니다.
손흥민은 지난해 11위에 오르며 최고 순위를 경신했지만 김민재 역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선수들과 경쟁할 수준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또한 디아스, 그바르디올을 제치고 이번 발롱도르 센터백 후보 3명 중에서는 가장 높았습니다. 이로써 또 한 번 역대 최고의 센터백임을 모두에게 인정받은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